예, 바로 이어갑니다. 아, 이거 영상을 두 개를 찍어야 되네. 역시 베지터는 좀 분량이 있네요.
さっさと片付けちまえ。
やるじゃね。かばっちまえ。ち、ちくしょう。
悟空さん、ポルンガさんへのみっつめの願いで悟空さんの気が元に戻ったでしょ。
サンキュー。またな。
やったね、パパ。
이렇게 마음 뭐, <laughs>
マ
어? 어, 베지터 편은 여기에서 끝나네요? 어, 왜 여기서 끝나지? 아, 저는 지렌 쪽하고도 더 갈 줄 알았는데 그쪽은, 어, 베지터의 분량이, 예, 없었습니다. 아, 전 그래가지고 더 있을 줄 알고, 예, 여기를 지금 영상을 이어서 간 건데, 아, 이럴 수가. 그래, 한 시간짜리면 되었네요. 예, 아무튼 이렇게 엔딩을 보고, 예, 어, 베지터 편 엔딩입니다. 예, 저도 깜짝 놀랐네요. <laughs> 이렇게 엔딩이 될 줄이야, 그냥. 아무튼 베지터 편은 그 뭐지? 아, 그러니까 지렌 편하고 미래 트랜스 그 크스 편하고 우주 서바이벌 편에서 베지터는 나오지 않습니다. 예. 뭐 그렇게 마무리가 돼가지고 끝나네요. 이제 한다면 뭐 이포 스토리가 되겠죠. 예. 이렇게 분기 있는 것들 뭐, 예, 제대로 분기를 처리해가지고 또 재미난 스토리, 예, 이프 스토리를 볼 수 있도록 하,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어요. 예. 일단은 베지터 편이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아무래도 이거는 영상을 좀 합쳐야 되겠는데, 예. 그렇네요. 영상을 합쳐서 해야 되겠네요.
음, 예, 알-, 알겠습니다. 지금 일단은 베지터 편이, 예, 이렇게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어, 다음에, 어, 차트에서 이제 어려운 퀘스트들, 그러니까 퀘스트들 진행해가지고, 어, 분기로 갈지, 어, 거기에 해당하는 영상을 올릴지, 예, 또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계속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안녕.